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응. <laughs> 예뻐라. 너무 예뻐. 미친다 미쳐. 너무 여자 같아. 너무 여자야. 아, 이거 마음에 든다. 그 상의만 나온 엄청 큰 아크릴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엄청 큰 아크릴. 그거 120만 원 하던데요? 저 깜짝 놀랐잖아요. 그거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네, 128만 원. 딱 이것만 나온 거잖아요? 얼빡샷으로. 그것도 엄청 큰 거? 128만 원. 저는 그런 걸 못 사니까 이거라도 만족할게요.
예뻐. 예뻐라. 귀여워. 다음 주로 가도 된다고 이제 탄지로한테 말하는 장면 아니에요? <laughs> 너무 귀엽다. 웃는 무이는 진짜 사랑인 거 아시죠? 너무 귀엽죠? 마음에 든다. 예뻐. <laughs> 예뻐라. 예뻐. 너무 예쁘다. 요즘 디오라마 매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속상해요. 요즘 못 사고 있어요. 제 샀던 것들이 오고 있는 거고 매물이 없어서. 이것도 디오라마인가?
아, 아닌데? 아, 에게? 잠시만. 아니, 이렇게 작아요? 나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왜 이렇게 작아? 아, 근데 잘생겼다. 잘생겼죠? 근데 이렇게 저 클 줄 알았어요. 저 한 이만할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만할 줄 알았는데. 제 딱 진짜 거의 손만 해요. 거의 손만 해. 너무 작아요. 이게 뭐야? 내 얼굴은 합격. 잘생겼긴 했네. <clears throat> 잘생겼으니까 봐준다 뭐. 예쁘다.
이 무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떡해, 너무 좋아. 진짜 다 모으고 싶다. 진심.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제가 무엇을 구매를 한지 아세요? 이 살짝 비친 거 보이세요, 지금? 무려 엔드롤 맞나? 아무튼 그거 빅 아크릴을 샀어요. 진짜 크거든요, 지금 이거. 제 손이 요만하면 거의 5배? 진짜 진짜 예쁜 주의. <laughs> 잠시만. 잠시만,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잠시만. 진짜 너무 좋다. 우와, 엄청 크다. 발판도 이만해요, 지금. 안 되겠다. 발판이 일단은, 발판이 19cm고요. 가로 길이가, 세로 길이가 7cm. 그리고 이 아크릴이 일단 가로 길이가 여기가 끝이구나. 가로 길이가 21cm, 세로 길이가 여기가 끝이 가면 30cm 넘어요. 30.5cm 거의.
아니, 제가 이거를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제가 원래 아크릴 개봉을 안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개봉을 하고 싶거든요. 개봉해도 될까요? 할까? 어떡하지? 저 고민 좀 하고 올게요. 제가 고민 좀 하고 올게요. 근데 여러분, 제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게 이 흰색, 이거는 벗겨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맞잖아요. 아니, 이 흰 색깔을 벗겨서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일단 뜯을게요. 결국 개봉을 하지만 저는요, 이 흰 색깔만 개봉한, 아 잠깐만! 여러분! 바로 아크릴이네? 전 또 비닐 쌓여있을 줄 알았는데 바로 아크릴이에요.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보여드려야겠다. <clears throat> 와, 잘생긴, 아니, 팔에 핏줄 뭐야? 너 14살 아니니? 너 14살이잖아. 핏줄 뭐냐고. 아, 이거 장면 합동 강화 훈련편 장면인데 무전 만났을 때 장면인가? 그렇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이쁘죠? 정품 맞고요. 진짜 커요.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너무 커요. 아니, 진짜 너무 커. 이만해. 너무 크다. 너무 이쁘다. 이렇게 개봉한 김에 그냥 전시할까요? 이미 개봉해버렸는데. 다시 개봉한 뒤에 OPPR 넣으면 뭐예요? 그죠, 여러분? 그냥 개봉할까요? <clears throat> 그래요. 개봉할게요. 모르겠다, 나도. 아, 아크릴 개봉하는 거 정말 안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너무 궁금해서 어쩔 수 없었어. 얘가 안 쌓여있었잖아요. 얘가 안 쌓여있었으면 나는 개봉 안 했을 거예요. 절대. 얘 없어도 보이니까. 아, 발판도 이게 미개봉이라고 했지만 한번 싹 닦아줘야 될 것 같아. 짜잔, 다 닦아왔어요. 엄청 깨끗하죠? 자, 이렇게. 아, 저 아크릴 조립 잘 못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된 거야? 뭐야? 아! 무서워. 된 거도 된 거 만든 것 같아. 아! 와, 진짜 크다. 아니, 너무 큰데? 아니, 이거를, 오, 진짜 크다. 와, 마음에 든다. 아, 개봉하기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구나. 응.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너무 설레는데. 와, 내가 이런 종이 쪼가리를 이렇게 비싼 크다. 잠시만. 여러분. 아, 이런 거구나. 어떡해. 나 이거 잘 열어도 되나? 아. 와! 엄청 큰데요, 이거? 어떡해. 아니, 커서 좋긴 한데. <laughs> 아니, 여러분 엄청 커요. 우와, 미친. 이런. 진짜 크다. 너무 예뻐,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어떡해? 헐, 비쌀만해. 아니, 비쌀만해요, 근데. 아, 왜 비싼지 알겠다. 그냥 종이도 아니고 약간 뭔가 비싼 종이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비쳐요. 비치는 종이? 아, 이런 거구나. 근데 너무 예쁘다. 아, 이게 말을 못하겠네. 제가 액자를 샀거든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문 앞에 엄청 큰 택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액자인 거예요. 전 B2 사이즈가 이렇게 클 줄 몰랐거든요. 액자가 엄청 큰 게 하나 온 거예요.
그게 설마 이 사이즈겠나 했는데 맞네. 아, 진짜 크다. 근데 진짜 예쁘다. 말도 안 되게 예쁘다. 와, 이거는 진짜 조심. 아, 저 잘할 수 있겠죠? 저 일단 액자에 넣고 올게요.